강아지 자일리톨 먹어도 될까? 강아지 연구소. 자일리톨 껌으로 잘 알려진 자일리톨 성분. 강아지에게 초콜릿만큼 위험합니다. 일 킬로그램당 백 밀리그램 이상 먹게 되면 저혈당, 오백 밀리그램 이상 먹게 되면 간 기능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자일리톨 중독 시에는 섭취 후 삼십 분 안에 구토, 몸떨림, 무기력, 자꾸 넘어짐, 발작 등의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증세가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빠르게 동물병원에 가야 합니다. 강아지한테 이렇게나 위험한 자일리톨은 우리 일상 속 여러 제품에 들어있습니다. 첫 번째, 자일리톨 껌. 무엇보다 자일리톨 껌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. 삼 킬로그램 소형견 기준 삼백 밀리그램만 섭취해도 저혈당이 나타날 수 있는데 보통 껌 한 개에 일 그램 이상의 자일리톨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. 무설탕 껌에도 설탕 대신 자일리톨이 들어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실제로 자일리톨을 먹고 사망한 사례도 있습니다. 네 살 코커스패니얼은 자일리톨 껌 마흔다섯 개를 먹고 다섯 살 슈나우저는 자일리톨 일곱 개를 먹고 결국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일리톨 치약. 충치 예방 효과가 있어 자일리톨은 치약에도 들어갑니다. 치약은 보통 화장실에 두어서 위험이 적지만 쇼핑백이나 택배박스에 든 새 치약은 조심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빵. 자일리톨이 설탕 대신 자주 쓰입니다. 빵에도 자일리톨 분말이 들어갈 수 있는데 만약 강아지가 몰래 빵을 먹었다면 성분표에 자일리톨이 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. 네 번째, 화장품. 로션, 크림, 데오드란트 같은 화장품에도 자일리톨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강아지가 화장품 통을 씹지 못하게 하고 화장품을 발랐다면 강아지가 핥지 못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산딸기. 산딸기에도 자일리톨 성분이 있는데 다만 자일리톨 함유량은 적습니다. 하지만 강아지가 많이 먹었다면 만약을 위해 동물병원을 가는 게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땅콩버터. 달달하고 고소한 땅콩버터에도 자일리톨이 들어있습니다. 하지만 땅콩버터를 간식으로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때는 땅콩 백 퍼센트 성분의 제품입니다. 따라서 땅콩버터를 주고 싶다면 성분표를 보고 땅콩 백 퍼센트 제품을 골라주면 됩니다. 다만 땅콩버터는 지방이 풍부해서 구토나 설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자일리톨이 없더라도 소량씩만 주는 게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저지방 아이스크림. 저지방 무설탕이라 강아지한테 괜찮아 보이지만 자일리톨이 설탕 대신 들어갑니다. 무더운 여름철 시원한 간식을 주고 싶다면 강아지에게 좋은 당근이나 블루베리를 얼려서 줍시다. 특히 얼린 당근은 껌처럼 갉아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씹어먹는 비타민. 여러 맛 제품에 씹어먹는 비타민. 이 제품에도 자일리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나몰래 강아지가 이 비타민을 먹었을 때 비타민이니까 몸에 괜찮겠지 생각하면 안 돼요.